아, 그 오늘 드디어 수능 그 백 일 전입니다. 어, 대부분 지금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빡세게 공부하고 빡세게 달리고 있을 텐데, 아, 수능 디 백 저의 경험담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수능 디 백일 때, 어, 그 수, 수시 원서도 써버리고, 그 저 개인적으로 살짝 풀어진 상태였습니다. 아, 여러분, 수능 디 백부터 이제 시작인 거 아시죠? 그 고삼 수험생활에서 수능 디 백부터가 이제 절반 된 겁니다. 날짜적으로는 백 일밖에 안 남았지만 완전 응축된 백 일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학교 자습 시간이 거의 뭐 하루에 막 열여섯 시간 막 그 정도를 써버릴 겁니다. 거의 하루에. 그래서 저는 너무 지루했어요. 하루에 자습만 할 수 없다 생각해서 저는 책을 많이 읽었습니다. 자기개발도 좀 했는데, 아, 제가 그 고삼으로 다시 돌아간다면, 아, 부족한 과목을 좀 더 빡세게 했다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부족한 과목을 지금부터 잡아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수학에만 목숨을 걸었던 이유도 수학을 그 제가 항상 어 저는 수학, 수학만 거의 그 목매달아서 그래도 수학은 탑을 찍었지만, 아, 다른 과목에 좀 더 투자했다면 어떻게 됐을까? 다른 과목에 좀 더 투자를 했다면, 제가 백 일 전에 어 백 일 전부터도 그냥 거의 수학만 했습니다. 왜냐하면 수학이 가장 시간이 잘 갔어요. 수학이 가장 시간이 잘 가는 건 팩트니까, 어, 수학에, 여러분이 수학을 하고 싶다고 하면 상관없습니다. 여러분이 부족한 과목을 엄청 빡세게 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. 지금부터 저는 살짝 풀어져가지고 지금 이 시기부터, 어, 놀아버렸습니다. 그냥 조금씩 그 더 빡세게 했어야 되는데 살짝 저항 맞고 꼬꾸라져서 그 가버린 느낌이어서 지금 주변은 거의 대부분 놀고 있습니다. 자, 상위 십 퍼센트만 그 빡세게 공부하고 있을 텐데 그 십 퍼센트에서 일부 경쟁적으로 여러분이 치고 나갈 수 있으니까 역시 대부분은 절반 이상도 아니고 그 반에서 한 다섯 명만 엄청 빡세게 공부할 테니, 할 겁니다. 여러분, 지금 기회입니다. 위기이자 기회임을 기억하세요. 위기는 곧 기회다. 수능 디 백 아디오스. 화이팅!